건설노조TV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노동법 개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노동법 개악에 맞서 노동법률 활동가들이 단식 농성을 벌인 바 있는데요. 건설노조TV가 농성장을 찾아가 왜 변호사, 노무사 등 노동법률 활동가들이 단식 농성을 벌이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ILO는 이제 국제노동기구입니다. 국제노동기구는 노사정 3주체가 모여서 이제 국제적인 노동기준을 정하는 단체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26년 전에 ILO, OECD에 가입하면서 ILO 핵심협약을 비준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ILO 핵심협약 중에 두 개는 결사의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즉 노동자들의 노동 3권을 보장하라는 취지의 ILO 기준, 국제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핵심 협약 두 개를 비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ILO 협약을 비준한다는 의미는 저희 나라 노동관계 법령을 국제 기준에 맞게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는 ILO 핵심 협약을 비준하겠다고 해놓고 오히려 노동자들의 노동삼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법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들의 요구를 수용하는 방식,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노동삼권을 침해하거나 제한하는 방식으로 이 저희의 노동관계 법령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방식의 ILO 협약 비준은 필요 없다. ILO 핵심 협약 비준을 하려면 아무런 조건 없이 비준을 하라. 그런 요구를 하면서 지금 이 단식 농성장에 있습니다.
민주노총 조합원들과 경찰들이 한데 뒤섞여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국회 앞에서 탄력 근로제 확대 등 노동법 개정을 저지하기 위해 시위를 하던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를 참관하겠다며 진입을 시도한 겁니다. 또 현재 열리는 환경노동위원회는 노동법 개악을 강행하기 위한 분수령이라며 이를 막기 위해 투쟁 수위를 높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주노총은 환경노동위원회가 결론을
ILO 핵심협약을 핑계로 빌미로 노동법 개악안을 절대로 통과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요구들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경총과 또 고용노동부의 입장은 ILO 핵심협약을 체결하면 사용자한테 뭔가 선물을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선물이란 게 굉장히 참 주옥 같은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치면 뭐 대체근로 전면 허용, 사업장 내 쟁행위 금지, 단체협약 유효기간 연장, 또 쟁행위 찬반 투표 요건 강화, 또 심지어는 부당노동행위 형사처벌 규정 삭제 등 정말 문장 문장 하나, 말 하나 말 하나가 주옥 같은 노동조합의 자주적인 조직과 운영에 개입하려는 부당노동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논의 테이블에 올리고 실제로 한국노총, 경총, 고용노동부 3자 간의 밀실 합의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 예상되었기 때문에 좀 급박한 상황에서 저희 법률가들이 좀 준비는 안 되었지만 이렇게 급하게 농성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현장 투쟁을 많이 못하게 되죠. 네, 예컨대 그중에서 건설 노동자들하고 좀 직결된 걸로는 사업장 내 쟁행위 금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우리 건설 노동자들이 보통 쟁행위를 하시면은 일자리를 지키고 그러기 위해서 사업장 내에서 여러 가지 활동이나 조합 활동을 하시지 않습니까? 사용자 주장 요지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컨대 보면은 지금 그러니까 예컨대 들면 서울에서 어떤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파업을 하고 스트라이크를 한다고 한다면은 딴 데 가서 하라는 거예요. 사업장 밖에서. 그러면은 사업장 내에서 피케팅도 못하고 예컨대 대체근로 투입도 감시를 못하고 쟁행위도 못하게 한다고 한다면 건설 노동자들의 조업 활동이 굉장히 치명타이죠. 그래서 이거는 특히 사업장 내 쟁행위 금지, 피케팅 금지는 우리 건설 노동자들에게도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노동자들의 과로, 장시간 노동이 법률상 허용되면서도 불구하고 연장근로수당은 받을 수 없다는 거죠. 무엇보다 노동자들의 투쟁을 200년 동안 이어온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 노동시간 단축인데 탄력근로제도를 비롯한 유연근로시간 제도는 이런 노동시간 제도를 단축하는 것의 의미를 없애기 위해서 사용자들에 의해서 개발된 그런 제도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것의 확대는 절대적으로 막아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건설 현장에 원청인 사용자를 대상으로 교섭을 주장했다는 이유로 공갈협박범으로 구속되고 일용직인 건설 노동자들이 고용을 요구했다라는 이유로 똑같이 공갈협박범으로 형사처벌되고 전기원 노동자들이 파업투쟁과 현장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수억 원의 손해배상이 청구되고 있는 게 우리 건설 노동자들의 현실입니다. 특수고용직인 이유로 노동기본권이 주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건설 노동자들의 일반적인 노동기본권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전국 건설노동조합은 2019년 ILO 100주년을 맞이해서 모든 건설 노동자들에게 노동 기본권을 보장하라는 전면적인 투쟁을 4월 13일 날 시작합니다.
투쟁, 투쟁, 단결, 투쟁!